뭐야, 얘도 이거네?
아, 아지르는 좀 무섭다잉? 설마 병사로 찌르는 것까지 되나? 아우, 쏘리.
What? 아무튼 문도 Q 피했다.
나이스.
어, 안 됐는데 병사는?
어? 어, 그럼 좋은데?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선 좋은데?
아, 아니네. 오른다.
아, 까비. 아, 씨. 계열받네. 몰라. 우리
나 쿨 또 도는데. 이거나 먹어야 딩.
아, 공속 아지르가 더 빨라요.
어, 그래.
어, 어서와.
스택이 되어라. 평 Q.
지금이야? 지금이야? 아, 뭐,
아, 이걸 스택을 안 주네. 야, 얘 이거 산 거 봐.
뭐야? 이거 처음 봐.
치료해 주려나 보다. 야, 근데 얘네 그게 심상치 않은데?
오.
뭐야?
뭐야, 근데 이거 문도가 들어오면 어떡해? 뭐가 달라지는 거야?
그니까.
얘 평타 최대한 안 줘야겠다. 이거를 점멸 쓰면서까지 강심을 빤다고?
어? 얘로 스택 쌓을 수 있나? 쌓아진다.
어, 싸아지네?
<laughs> 어, 그래.
아파. <laughs>
어, 뭐야. 안 쌓인다. 한 번만, 한 번밖에 못 쌓나 보다.
어?
엥?
<laughs>
<laughs> 아, 칼리, 와, 얘네 오랜만이다잉. <clears throat> 흠. 뽀삐가 삼 일체라서 너무 살살 녹는데. 어우, 나이스. 이거 스택 이렇게 하나하나 사소하게 쌓는 거? 이거 큰데. 근데 이, 또 파이크 뽀삐가 이겨주면 우리는 고마운데?
와, 와.
와, 역전에 역전을.
저게, 저게 건무가 뜨네, 저기서.
그니까.
What?
나 우글렛 깼어. 근데 어차피 일 등 팀은 우리라니. 아지르 팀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나는 개인적으로. 야, 나 방금 몇, 몇 초를 못 움직인 거야. 아, 여기 파이크 두 명이라 진짜 계열받네.
진짜. 어? 예, 뽀삐 궁 썼음, 아까 나한테. 근데 다시 저 꽃 먹으면 돌 듯? 이게 안 닿아? 아, 닿네.
아, 아파.
근데 이게 맞아, 맞았을까?
괜찮아, 블라디야. 아! 뭐지, 방금? 헉? 파이팅! 와우!
<laughs>
진짜. 이 치감템 샀을 거 아니야. 치감템을 가갑으로 사왔어? 그건 좀 아쉬운데. 아, 하긴 너도 있으니까.
어, 뽀삐만 물 거야, 미안한데.
앙.
이게 뭐야?
왜 왔어?
우리 집에 왜 왔니? 대약?
<laughs> 음. 비사지 살 걸 그랬나? 어, 잘 가라.
그래, 그래, 그래.
아칼리 살아나도 사실 근데? 수고링?